함께 만드는 완전히 새로운 경남. 우리가 그 주인공입니다. 도민 정책 참여 대표 플랫폼 경남 1번가. 나만 불편하면 되지 가 아니라 다 같이 편해지면 어떨까? 라는 생각. 이런 것도 정책이 돼? 가 아니라 누군가에겐 꼭 필요할 수 있어 라는 생각. 경남 1번가의 행복한 참여는 도민 여러분으로부터 출발합니다. 온라인으로, 오프라인으로, 찾아가는 서비스로 경남 1번가의 문은 언제나 열려 있습니다. 경남 1번가 홈페이지에 등록한 정책 제안 가운데 30일간 100표 이상의 공감을 얻은 제안은 토론 의제로 채택되어 찬반 토론에 붙여집니다. 20일 동안 찬반 토론 의제에 300명 이상이 참여하고 그중 과반수 이상의 찬성을 얻은 제안은 도민제안협치위원회 심의를 거쳐 채택 여부가 결정됩니다. 채택된 제안은 해당 부서로 전달되어 비예산 제안은 즉시 실행, 예산이 수반되는 제안은 단기, 장기 과제로 구분해서 연차별 추진 계획을 수립해서 실행하게 됩니다. 무엇이든 괜찮습니다. 함께 나누고픈 제안이 있다면 언제든 경남 1번가의 문을 두드려주세요. 우리의 제안이 완전히 새로운 경남을 만듭니다.